친구들 샬롬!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보냈지요? 오늘은 9월의 첫째 주일이에요. 9월은 가을아 어서와! 하고 가을을 맞이하는 달이래요. 가을이 어떻게 찾아왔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시원한 바람과 짧은 해, 멋진 단풍을 만들어 가을이 오게 하셨어요. 우리는 시원한 바람, 멋진 단풍을 만들 수는 없어요. 누가 만들어 주셨죠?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강한 힘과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가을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이 시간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멋진 예배를 함께 드릴게요. 이 시간 마음을 방해하는 것들을 모두 정리하고 하나님께 집중해 볼까요? 우리 돌아다니거나 누워있지 않으며 바른 자세로 예배할 거예요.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었나요? 그럼 함께 예배하는 가족과 또는 전도사님과 얼굴을 보고 샬롬 인사하며 예배 시작할게요. 샬롬! 우리 이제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도사님을 따라 고백해볼까요? 잘 모르는 친구는 잘 듣고 마지막에 크게 아멘 하고 외쳐봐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무엇으로 하나님 기쁘게 할까? 두근거리는 마음을 모아 모아 내 마음 가득 담아 하나님 드릴 소중하고 멋진 선물을 준비해요. 하나님 하고 기뻐하시며 내 마음 가득 가득 기쁨이 넘쳐나지요. 소중한 마음 가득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무엇으로 하나님 기쁘게 할까? 두근거리는 마음을 모아 모아 내 마음 가득 담아 하나님 드릴 소중하고 멋진 선물을 준비해요. 하나님 하고 기뻐하시며 내 마음 가득 가득 기쁨이 넘쳐나지요. 소중한 마음 가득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소중한 마음 가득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시편 100편 2절 아멘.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시편 100편 2절 아멘.
친구들 찬양 열심히 했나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두 눈은 전도사님에게, 두 손은 무릎에, 두 다리는 모으고 바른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게요. 우와, 멋져! 여기 이 친구를 보세요. 다른 친구를 도와주고 있어요. 정말 멋진 마음, 멋진 행동이에요. 저는요, 이렇게 칭찬해 볼래요. 우와, 멋져! 여기 그 다음 그림을 함께 볼까요? 가족을 그린 아주 예쁜 그림이에요. 이번엔 이렇게 칭찬할래요. 이야, 아주 열심히 그렸구나. 정말 예쁜걸? 친구들은 어떤 말로 칭찬해 줄래요? 이번에는 친구들 옆에 있는 동생, 형, 누나를 보세요. 그리고 나의 모습을 살펴보세요. 예배를 잘 드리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보기엔 잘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동생, 형, 언니, 그리고 나에게 칭찬해주세요. 뭐라고 칭찬할까요? 넌 최고야! 이렇게 칭찬해주세요. 시작! 멋지게 예배하다니 정말 멋지고 최고예요. 이렇게 사람을 높이는 말을 칭찬이라고 해요. 찬양도 이와 비슷해요. 하나님을 높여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은 정말 멋져요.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찬양이라고 해요. 노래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이 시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찬양할까요? 말씀을 집중해서 들어보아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에스라 1장 3절이에요. 조금 긴 말씀이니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뒷부분을 함께 읽어봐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을게요. 쉿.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친구들 함께 읽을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에스라 1장 3절 말씀. 아멘. 누군가 하나님을 진짜라고 찬양하며 무언가를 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누구인지 어떤 말인지 함께 살펴보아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 기억나나요? 이들은 누구의 백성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하나님 거로 삼으셨어요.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셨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음이 변하였어요. 친구들, 이 모습 좀 보세요. 지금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사랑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에게 절하며 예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회개하지 않고 계속 다른 신을 의지하며 예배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전도사님도 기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여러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했어요. 그럼에도 끝까지 말을 듣지 않자 하나님은 벌을 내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살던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모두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멸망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지요. 집이 부서지고 가족들이 헤어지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는 이스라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이스라엘이 열심히 짓고 하나님을 만났던 성전이 부서지고 무너지게 되었어요. 게다가 성전 안에 있던 금그릇, 은그릇 등을 모두 빼앗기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모든 것을 잃고 다른 나라에 끌려가 종이 되었어요. 이스라엘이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약속하셨어요. 70년이 지난 뒤에 내가 너희를 찾아가 예루살렘으로 데려올 것이다. 너희를 포로에서 풀어주며 예루살렘으로 데려와 내가 한 약속을 지키겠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 뒤에 포로된 백성들을 풀어주며 예루살렘 집으로 데려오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세요. 백성들은 바벨론이란 나라에서 포로로 끌려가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70년이 되었을 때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바사의 고레스가 왕이 되어 다스리게 되었어요. 약속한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고레스의 마음을 깨우셨어요. 하나님을 만난 고레스는 온 나라에 명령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했어요. 그곳에서 무너졌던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령했어요. 또 두 번째로 명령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여, 이스라엘에게 금은과 물건, 가축을 주세요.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헌금할 수 있도록 기쁜 마음으로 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명령했어요. 마지막으로 미드르닷에게 명령했어요. 빼앗았던 성전 그릇을 다시 이스라엘에게 돌려주어라. 예전 왕에게 빼앗겼던 금쟁반과 그릇, 은쟁반과 그릇을 모아 모아 이스라엘에게 돌려주도록 명령했어요. 이 명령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두 명령을 지켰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일어나 다시 성전을 세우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떠났어요. 주위 사람들은 이스라엘에게 금, 은과 물품 등을, 가축들을, 보물을 기쁜 마음으로 주었어요. 그리고 성전 그릇 5,400개를 모두 돌려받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고레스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움직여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신 거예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의 백성이었나요? 오, 맞아요. 하나님의 백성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경고를 해도 계속 죄를 짓는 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전도사님이라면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친구들도 그런가요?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하지만 그들을 영원히 버리지는 않으셨어요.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친구들, 지난주 설교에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봤던 것 기억나나요? 전도사님 마음에 어떤 것이 있었지요? 맞아요. 어두운 마음, 즉 죄가 있었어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때때로 하나님보다 만화나 장난감이 더 소중하고 핸드폰을 더 좋아했던 적이 있어요. 무서울 때는 하나님보다 엄마 아빠를 찾고 맛있는 고기 반찬이 나오면 감사기도 하는 걸 깜빡하기도 해요. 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듣기도 하고 동생, 형, 언니랑 싸우기도 해요. 내가 먼저 할 거야. 이거 내 거야. 하면서 욕심부리기도 해요. 바로 이것이 죄예요. 우리 마음속에 콕콕 박혀있는 죄예요. 사탄은 우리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벌을 받도록 말이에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곤 해요. 하지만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은 여전히 여전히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집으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벨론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힘과 사랑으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원하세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죄에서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성경에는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와 벌에서 구해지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축복해요. 죄인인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길 소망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세요. 고레스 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주 강한 힘을 가지고 계세요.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강한 힘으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이 많은 선물을 들고 그들의 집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맞아요. 엄청 기뻤을 것 같아요. 멋진 하나님을 느끼며 감사했을 거예요. 죄를 지었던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멋진 힘으로 집에 돌아갈 수 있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쓰여 있어요. 울기도 하며 웃기도 하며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어요. 고레스 왕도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며 찬양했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세요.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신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강한 힘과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 찬양할 수 있어요. 어떤 말로 찬양해 볼까요? 나를 구해주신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하나님이 최고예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찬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게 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마음 다해 찬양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해볼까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죄인인 우리를 여전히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죄에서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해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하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해요. 오늘 하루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찬양을 들려주세요. 하나님은 최고예요. 하나님은 멋져요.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매우 기뻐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이 시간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칠게요. 온 마음 다해 주기도송을 불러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